충격과 공포의 시간이다. 그지 깽깽이들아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미안해. 내가 잘못 도발했어. 허, 호, 흐, 흐야, 흐, 흐야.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미친. <laughs> 흐, 흐야. 아! <laughs> 씨. 정신 나간 놈들. 오. 방금 살짝 타이밍이 어긋났으면은 그대로 뚜까 맞아가지고 돌로 갔겠는걸? 잘 피했어. 저거 뭐지 방금? 방금 그 터진 거? <laughs> 응원가인가? 이거 하고 애들 뒤쪽으로 유인. Come on! Come on, come on, come on! 이리 오시게, 어서 오시게. 쟤 안 때려도 되겠지? <laughs> 저 빨간 거? 저거 지금 안 때려도 되겠지? 오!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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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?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저걸, 오, 뭐야? <laughs> 오, 안 맞지, 그런 거. 제발, 제발, 얘 죽일 때까지만은 방해하지 마! 됐어. 아, 뭐야, <laughs> 저 미쳤나, 이것들. 트랙! 누워있어, 그냥! 와, 이거 맞네? 하나만 채우자. 아우, 진짜! 아, 좀. 아싸! <laughs> 하! 안 맞지, 그런 거.
우와, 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. 그거 반칙이야, 얘들아. <laughs> 이가 영 심상치 않은데? 저수 캐스팅 어디서 하고 있는 거지, 지금? 그만해. 너희들이 중요한 게 아니야, 지금. 어디서 나 몰래 저수 캐스팅을. 어? 이거 놔둬야겠다. <laughs> 여기 두 마리라도 이렇게 좀 안 빠져나오게끔. 파란 놈, 파란 놈, 파란 놈, 파란 놈, 파란 놈. 오! 아, 진짜! 가짜. <laughs> 얘들 너무 호전적이야. 오, 씨, 정신 나간 놈들. 아. 아! 등짝! 뭐지, 여기 한 마리도 없는데? 여기 하나 있구나. 어이구, 그건 안 되죠? <laughs> 아파! 오호호호호. <laughs> 잠시만요. 캔슬 하고 죽어버렸네? 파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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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랑. 왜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가 있냐? 흐! 흐야! 잘 피했어. 흐! 흐야! 아우. <laughs> 오! <laughs> 오, 방금 보셨습니까? 대주교 한 대 때리자마자 쟤들 한 번에 다 돌아보는 거. 기가 막히네.
지금이다. 나이스! <laughs> 잘 피했어. 여기 이런 데 있는 애들, 얘네들 그 캐스팅 못하게끔. 어우, 저 미친. <laughs> 정신 나간 놈들. 아우, 좀. 파란 애 어디지? 얘인가? 아우. <laughs> 뭐. 뚱뚱한 애들 한쪽에 몰려있고, 안 뚱뚱한 애들 다른 데서 또 오고 있고. 자식들 전술적 행동을 좀 할 줄 아는구만. 아. 오우씨, <laughs> 방금 모션 무엇? 나머지 하나는 어디지? 찾아봐야겠군. 아. 아! <laughs> 등짝 좀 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등! 짝을 보자. 파란 거, 파란 거. 지금 이 타임, 어? 아오, 진짜, 이 그지 같은 놈. <laughs> 그걸 또 가리고 있냐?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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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파란 건 일단 끝냈다. 근데 전수 캐스팅 어디지? 여기 있나? 어, 여기 있다. 흐! 흐야! 괜찮아. 에스트도 아직 여유 있고, 파란 거 다 끝났고, 이제 본체만 살살살살 잘 긁어가지고 조지면 돼요, 이제. 우와. <laughs> 조심. 그거 안 돼요? 저 가운데에 묻혀있는 애들, 얘네들부터 이렇게 좀 풀어야 되는데. 됐다. 그 다음에, 이번엔 각이 보일지도 모른다. 석별도 남았고, 아직 에스트도 좀 여유가 있고, 이번엔 될지도 모르는데, 진짜, 그 어이없게 다굴 같은 거만 한 방에 막 안 맞으면 돼요. 아, 이렇게. <laughs> 오.
아끼다 똥 달라. 안 돼! 와! <laughs> 잠깐만. 얘들. <laughs> 미쳤나, 이것들. 아, 좀. 아, 진짜. 그만하세요. 오. 오호호호호. 응? <laughs> 뭐가 어떻게든 캔슬을 시켰는데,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어라. 헤야! 그만 소리 지르세요. 그만하세요. 그거 안 돼요. 와, 씨. <laughs> 오, 뭐야? <laughs> 왜 캔슬 안 됐지? 아이고. <laughs> 보스 때리랴, 저주 캐스팅 막으랴, 공격 피하랴. 에비. 저걸 어떻게 때려야 될고. 와, 씨. <laughs> 아! <laughs> 딱 한 대 때리려고 하면은 쟤들 다 같이 몰려와가지고. 바로 다음! 어떻게 피했지? 주교님, 엉덩이 좀 비빕시다. 아따가. 아따가. <laughs> 또 맞, 또 맞.
<laughs> 애들 굉장히 잘 뭉치네. 히히, 피했지롱. 아, 7개에서 지금 몇 대나 때렸다고 피 <laughs> 벌써 S 2개밖에 안 남았네. 지금이다! 지금이 기회다! 아, 뜨거! 으아. <laughs> 아이고. 등짝을 보자. 오, 오, 옆에서 뚱뚱한 애가 오고 있었고. 오, Yes. 아, 오, 맞을 뻔했어. <laughs> 다행입니다. 그만, 그만, 그만하세요. 그만. 그냥 아무나 뒤 좀. <laughs> 여기. 오. 아이고. 얘 어딨지? 죽여. 저런데 이상한 데 있으면은. 비켜! <laughs> 뭐야, 헐리우드에시요. 여러분 이쪽이에요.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와, 일정거리 유지하는 거 봐. 기가 막히네. 어떻게든 대주교를 지키겠다는 의지. 거의 다 때렸는데. 어! <laughs> 아, 뜨거. 됐다! <laughs> 됐어! 됐어, 됐어, 됐어! 아!